사람이 주먹으로 시대를 움직일 수 있을까? 해방의 환호가 채 가시지 않은 거리, 법은 흐릿했고 약속은 종종 잊혔다. 어디를 둘러봐도 흔들림뿐인 도시에선 결국 누구의 목소리가 더 크게 울리느냐가 진실이 되곤 했다. 그 혼란의 심장 한복판에서 아직 젊은 한 남자의 이름이 어둠과 불빛을 가르며 떠올랐다. 아이들은 그를 영웅이라 속삭였고 장사꾼들은 그를 계산서 위에 적어넣었다. 적들은 이를 갈았고 친구들은 등을 내어주었다. 오늘 이야기는 그 이름이 진짜로 무게를 갖기 시작하던 순간 피보다 뜨겁고 돈보다 무서운 의리가 무엇인지 증명되던 밤을 따라간다. 저녁의 서울은 오래된 등잔불처럼 깜빡이며 떨었다. 바람이 불 때마다 간판은 약하게 삑삑 울었고 청계천물은 하루 종일 모은 먼지와 욕설을 실어 나르듯 검게 흘렀다. 냄새는 뒤섞였다. 술, 땀, 싸구려, 담배, 튀김 기름, 물비린내. 그 경계에서 사람들은 버텼다. 누군가는 무릎을 굽히며 굴욕을 삼켰고 또 다른 누군가는 주먹을 굳히며 내일을 요구했다. 이름이 알려진 사내들은 모두 한 가지씩의 이야기를 가슴에 품었다. 잃은 것, 빼앗긴 것, 지켜야 할 것. 그리고 그들 위에 서는 자는 하나 더 품어야 했다. 지게처럼 무거운 책임, 무리의 안전, 동생들의 밥, 약속의 무게. 그날 밤 오래된 주점의 얇은 창호지는 바람에도 울었다. 삐걱이는 문을 열면 난로불이 아니라 사람들의 체온이 먼저 반겼다. 값싼 막걸리가 입술을 타고 내려갈 때면 풋나기 사내들도 잠시만큼은 세상과 담을 쌓을 수 있었다. 하지만 오늘은 달랐다. 방 안의 공기는 술보다 거칠고 말보다 무거웠다. 어느 편에서든 눈빛이 딱딱했다. 서로의 이름을 알고 서로의 상처를 알고 무엇보다 서로의 약점을 아는 사이. 오래된 골목의 법칙은 간단했다. 한 번 진 자는 기억되고 한 번 약속을 어긴 자는 어디서든 발견되었다. 누구도 오래 숨지 못했다. 그 남자는 술상에 손을 얹고 잠시 숨을 고르듯 손가락을 폈다 쥐었다. 조용히 고개를 든 그의 눈빛은 복잡하지 않았다. 싸울 때와 물러날 때, 지킬 때와 버릴 때를 구분하는 단순함이었다. 동생들은 그 눈빛의 의미를 알고 있었다. 불필요한 소리는 지금 이 방에서 가장 비싼 것이었다. 그의 어깨는 넓지도 장식적이지도 않았다. 다만 무언가를 대신 맞아낸 흔적이 고르게 퇴적되어 있었다.
누구나 안다. 어떤 어깨는 주먹보다 믿음직하다는 것을. 그리고 오늘 밤 그 어깨가 또 한 번 계산서를 대신 떠안게 될 거라는 것을. 밖에서는 바람이 한 번 크게 불었다. 종이 간판이 소리를 질렀다. 그 순간 어딘가에서 의자가 쾅 하고 미끄러졌다. 잔이 깨지는 소리는 생각보다 담백했다. 맞서기 위해 일어선 몸들에서는 체념과 결심이 한데 섞여 증기로 올라왔다. 그 남자는 천천히 허리를 폈다. 동생 하나가 본능적으로 반걸음 나섰다. 움츠리지 않았다. 움츠림은 피를 뽑아먹는 하수구였다. 그의 발끝은 여전히 바닥을 붙들고 있었다. 오랜 시간 싸움이 가르쳐준 유일한 예의. 뿌리를 뽑히지 않으려면 발바닥이 먼저 도망치지 말아야 한다는 것. 처음의 충돌은 늘 사소한 곳에서 터진다. 어깨가 부딪히고 말끝이 거칠어지며 누군가가 먼저 눈을 흘긴다. 그 사소함이 순식간에 승부의 선을 그린다. 짧은 숨, 짧은 주먹, 짧은 비명. 긴 것은 전혀 없다. 긴 것은 결과뿐이다. 오래 기억되는 것. 어느 편이 물러섰는지, 누구의 이름이 더 무겁게 내려앉았는지. 오늘의 방은 그 긴 결과를 적기 위한 얇은 종이에 불과했다. 한 사내가 먼저 달려들었다. 무게감은 있었지만 속도가 없었다. 덩치가 크면 믿음이 생기고 믿음은 종종 판단을 썩힌다. 남자는 반 걸음 비켜서며 팔꿈치로 턱의 각도를 미세하게 흔들었다. 육중한 몸이 탁자에 걸려 뒤집혔다. 술이 번졌다. 바닥은 금세 미끄러워졌다. 그 사이 또 다른 사내가 뒤에서 팔을 걸어 들어왔다. 숙련된 동작, 고개를 잡으며 넘어뜨리려는 시도. 남자는 그대로 주저앉듯 몸을 낮추어 중심을 끊었다. 어느새 바닥과 등 사이에 공간이 생겼다. 작은 공간은 탈출구였다. 겨우 한 뼘이면 충분했다. 한 뼘의 공간과 한 뼘의 숨. 그는 그 좁은 틈으로 몸을 흘려보내고 앞으로 구르며 자리에서 일어났다. 기침이 한 번 터졌다. 술 냄새가 더 짙었다. 그러나 이제 방의 길이와 폭이 눈에 들어왔다. 누구를 먼저 넘어뜨려야 하는지, 누구를 마지막에 남겨야 하는지. 방문이 휙 열리고 바깥 공기가 한번 휘돌았다. 복도 끝에 선 그림자들이 흔들렸다. 소식은 빠르게 번졌다. 청계천이라는 학교에서는 소문이 정규 과목이었다. 누구는 오늘 밤을 놓치지 않으려 했고, 누구는 이 밤을 지나치지 않으려 했다. 일부는 그의 주먹이 얼마나 무거운지를 보겠다고 모였고, 일부는 그의 등 뒤가 얼마나 안전한지를 확인하러 왔다.
권력의 척도는 싸움의 기술에서만 나오지 않았다. 젖은 바닥 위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목소리, 넘어진 동생에게 먼저 손을 내밀 수 있는 여유, 도망치는 적을 굳이 쫓지 않는 절제. 그런 사소한 장면들이 모여 이름을 만들었다. 오늘도 누군가의 머릿속에 그 장면들이 새겨졌다. 내일은 더 많은 입에서 그 이름이 발음될 것이다. 어느 순간 방은 조용해졌다. 주먹은 더 이상 말하지 않았다. 그 침묵은 승자의 것이었다. 사람이 많아도 고요해질 수 있다. 패배는 종종 수다스럽지만 승리는 대체로 말이 적다. 남자는 쓰러진 자들의 숨을 확인하고 동생들의 상처를 훑었다. 누군가의 눈썹 위에서 조금씩 피가 내려왔다. 그는 손수건을 꺼냈다. 자신의 것인지 오래전에 잃어버렸던 누군가의 것인지 알 수 없는 낡은 천. 거기에 피를 찍었다. 손수건은 기억을 잘 먹는 천이었다. 어느 날 탁자 위에 놓고 잊고 가더라도 누군가 주워들고 그날 그 방에서 이런 일이 있었다고 증언할 것이다. 밖으로 나오자 공기는 눅눅했다. 비가 올 듯 말 듯 도시의 체온이 하수구로 밀려 들어가는 소리. 청계천 다리에 서면 모든 소리가 묵음처럼 멀어지는 느낌이 들었다. 물은 언제나 흘렀고 싸움도 언제나 흘렀다. 그는 다리 난간에 손을 얹었다. 손등에 굳은 살이 철의 차가움을 닮아가고 있었다. 오래전 어린 시절 굶주린 오후의 기억이 불쑥 떠올랐다. 주먹으로 배를 채울 수 없다는 것을 그때도 알고 있었다. 그럼에도 주먹은 여전히 그의 직업이었고 약속은 그의 종교였다. 오늘 밤도 하나의 약속이 완성되었다. 내 사람은 내가 지킨다. 그 약속을 지키지 못하는 날 그의 이름은 종이처럼 구겨질 것이다. 골목을 돌아 나오는 동안 그의 귀에는 도시의 가락이 들렸다. 장사꾼의 호객, 경찰의 휘슬, 방범대의 발자국, 멀리서 울어대는 개의 소리. 그 사이사이에 사람들의 생각이 부유했다. 저 사람은 누구 밑인가? 누구와 등을 졌나? 내일은 어디에서 어떤 돈이 움직일까? 그는 머릿속에 작게 표식을 남겼다. 구멍이 난 지붕들, 새벽마다 열리는 좌판들, 채권자에게 쫓기는 사내의 조급한 걸음. 그 곳곳에 그의 동생들이 드나든다. 빚은 빚을 낳고 욕심은 욕심을 낳는다. 그러나 의리도 의리를 낳는다. 누군가의 국밥값을 대신 치르면 다음 주에 돌아오는 것은 돈만이 아니었다. 일이 밀리면 사람부터 부르라는 말. 그런 말들이 소금처럼 쌓여 바닥을 덮었다. 밤이 깊어질수록 적들의 방은 더 환해졌다. 그들은 계산했다. 잃은 구역, 무너진 인맥, 떠난 사람, 남은 돈. 어떤 지도에는 빨간 선이 많았고 어떤 지도에는 검은 점이 많았다. 공포는 흔히 잘못된 자신감으로 분장한다.
웃으며 독하게 말하는 자들이 늘었다. 그는 아직 젊다. 틀리기도 하고 실수하기도 한다. 그의 뒤에는 어른이 없다. 달력의 날짜를 찢듯 그들은 마음속 걱정을 찢어댔다. 하지만 찢어진 걱정의 가장자리에서는 피가 났다. 피는 지워지지 않는다. 오래전에 그들이 만들어둔 상처 위로 다른 이의 이름이 새겨졌다. 이름이란 결국 상처 위에 덧입히는 문신 같은 것이다. 지우려면 살을 도려내야 한다. 그 밤의 끝에서 그는 낡은 다방 문을 밀었다. 종이 종은 작은 소리로 반겼다. 다방의 커피는 설탕보다 오래됐다. 잔을 들면 사장 아줌마의 손길이 먼저 따뜻했다. 그는 그 따뜻함을 좋아했다. 싸움은 차갑고 계산은 차갑고 소문은 차갑다. 사람의 온기가 그 모든 차가움을 겨우 중화한다. 그는 잠깐 눈을 감았다. 그 순간만큼은 이름도 싸움도 지도도 없었다. 커피가 줄어드는 만큼 밤이 줄었다. 밤은 늘 식히는 시간을 요구한다. 끓인 것을 식히지 않으면 된다. 된 사람은 다음날의 주먹을 잃는다. 아침은 언제나 예정대로 왔다. 도시가 기지개를 켜고 좌판이 세워지고 빵 굽는 냄새가 풍겼다. 싸움의 밤은 시장의 아침에 묻혔다. 그러나 밤의 주인들이 떠올린 이름은 아침의 주인들도 기억했다. 밤에 이긴 자는 낮의 값도 얻는다. 납품 순서가 달라지고 좌판의 자리 배치가 달라지고 심지어 경찰의 시선도 달라진다. 나라가 바뀌는 것보다 골목의 질서가 바뀌는 일이 더 실감나는 곳에서 사람들은 그런 변화를 먼저 알아챘다. 오늘 아침 청계천 양쪽에서 들려온 한마디는 간단했다. 이 구역, 그쪽 이름으로 간다. 그 소식은 빠르게 강을 건너 종로로, 다시 북쪽으로, 더 멀리 남쪽으로 번졌다. 오래된 갈비집의 뒷방에서는 누군가 고개를 끄덕였고 은행 창구에 서랍을 여는 손이 약간 망설였다가 닫혔다. 뉴스는 신문에만 실리지 않는다. 사람들의 얼굴, 주머니, 사정, 수군거림의 높낮이에도 선명히 실린다. 그는 소식을 굳이 확인하지 않았다. 확인은 초심자의 습관이었다. 그는 점검만 했다. 동생 하나가 아침마다 일어나 좌판의 끝을 돌며 눈 인사를 건네는지, 약속한 돈이 오늘도 시간에 맞춰 움직이는지, 어제 다친 녀석이 병원에서 깁스를 제대로 했는지. 이름은 그런 작은 점검에서 살아남는다. 그러나 승리의 냄새는 적들에게 가장 좋은 향수였다. 그들이 몰려오는 속도는 향수의 지속시간과 닮았다. 낮은 목소리의 메시지들이 하나둘씩 들려왔다.
회유, 협박, 제안, 함정. 그가 웃을 때도 있었고 눈살을 찌푸릴 때도 있었다. 어떤 말은 쓰레기통으로, 어떤 말은 주머니로, 어떤 말은 기억 속 서랍으로 들어갔다. 그는 알았다. 지금 이 순간부터가 진짜 시작이라는 걸. 어젯밤의 승리는 확인이었을 뿐 오늘의 움직임이 판을 짠다. 적은 어제보다 오늘 더 잔인해질 것이고 친구는 어제보다 오늘 더 달콤해질 것이다. 단맛은 독을 숨기기 좋고 잔인함은 지갑을 열기 좋다. 해가 기울 즈음 그는 오래된 목욕탕의 후문을 지나 좁은 계단을 올랐다. 물냄새와 비누 냄새가 섞인 공간은 도시에서 가장 솔직한 장소였다. 벗은 몸은 거짓말을 못한다. 어깨의 흉터가, 허벅지의 상처가, 손바닥의 굳은 살이 오늘의 노동과 어제의 싸움을 증명한다. 그는 문간에 기대선 채 몇 사람을 훑어보았다. 이 구역의 물은 어느 쪽으로 흐르는가? 돈 냄새는 어느 쪽에서 더 진한가? 그의 눈빛은 계량기 바늘처럼 미세하게 떨렸다 멈췄다. 나올 답은 하나였다. 지금은 밀어야 한다. 주저하면 구멍이 생기고 구멍은 순식간에 터진다. 풍선처럼 보이던 세력은 바늘 한 번에 쪼그라든다. 그래서 지금은 밀고 나중에 손을 씻는다. 밤이 다시 내려앉을 즈음 도시는 이미 새로운 균형을 적기 시작했다. 어느 골목에서는 그의 동생이 소리 없이 자리를 잡았고 또 다른 골목에서는 오래된 이름 하나가 조용히 내려왔다. 싸움은 피 없이도 일어난다. 웃으며 건넌 잔이 새로운 선을 긋고 거절된 악수가 낡은 표지판을 빼낸다. 그는 그 모든 장면의 배경에 서 있었다. 앞에 서서 이름을 크게 외칠 필요는 없었다. 배경이 더 오래 남는다. 카메라가 흔들려도 배경은 증명한다. 그날 그곳에 누가 있었고 누가 없었는지. 그러나 적들도 움직이지 않은 것은 아니었다. 어느 낡은 창고, 굵은 줄담배 연기 너머에서 그들은 마지막 자존심을 모아 묶었다. 기습은 그들의 마지막 특기였다. 정면 대결에서 진다면 비틀어 들어가는 수밖에 없다. 으슥한 골목, 새벽의 뒤통수, 돈보다 빠른 칼. 그들이 고른 시간은 비가 막 그친 밤, 바닥이 미끄럽고 소리가 멀리 퍼지는 때였다. 발소리는 물 웅덩이에서 잘 감춰진다. 한 발, 두 발, 세 발. 그림자들이 흐릿해질수록 칼끝은 뚜렷해진다. 그들의 숨소리는 짧았지만 의지는 길어 보였다. 패배는 사람을 길게 만든다. 길고 긴 변명, 길고 긴 복수, 길고 긴 꿈. 그러나 긴 것은 언제나 잘 끊어진다. 그 남자는 골목의 벽을 스치며 걸었다. 비가 그친 뒤에 흙냄새가 났다. 나무 상자에 고인 물은 하늘의 조각을 품었다.
그 안에서 별 하나가 흔들렸다. 별은 물속에서 떨어지지 않는다. 그를 덮치는 발소리는 생각보다 정직했다. 급했고 무거웠다. 그는 측면으로 틀며 벽에 어깨를 부딪혔다. 통증이 번개처럼 지나갔다. 앞에 그림자가 칼을 밀어넣었다. 쓸어 넘기듯 들어오는 예리한 선. 그는 팔로 길을 바꾸며 칼끝을 바닥으로 흘렸다. 손목에 전해진 떨림은 상대의 동공을 흔드는 공포로 바뀐다. 두 번째 칼은 뒤에서 왔다. 발꿈치를 돌려 팔꿈치를 가슴팍에 박았다. 숨이 먼저 끊겼다. 소리는 늘 숨보다 느리다. 숨이 막힌 뒤 한참 늦게 비명이 뒤따른다. 비명이 골목을 깨웠다. 문틈에서 전등이 켜졌다. 개가 짖었다. 적들은 계획이 틀어졌음을 알았다. 계획은 언제나 두 번째 순간에서 무너진다. 첫 순간은 어렵지 않다. 용기만 있으면 된다. 그러나 두 번째 순간에는 판단이 필요하고 세 번째 순간에는 책임이 필요하다. 그들은 두 번째 순간에서 무너졌다. 뒤로 물러서려 하자 골목의 물은 더 미끄러웠다. 빠르게 빠지는 발 뒤꿈치에 그가 다가섰다. 그는 적의 얼굴을 똑바로 보았다. 두려워하는 눈동자는 거짓말을 못한다. 그는 칼을 빼앗지 않았다. 빼앗은 칼은 언제나 피를 부른다. 대신 발목을 차서 무릎을 꺾었다. 쓰러진 몸 위로 비가 다시 시작되었다. 빗물은 피와 거의 같은 속도로 흘렀다. 그러나 피는 따뜻하고 비는 차갑다. 차가운 것이 따뜻한 것을 지운다. 골목은 금세 냉정해졌다. 그 밤의 끝에서 그는 다리 위로 올랐다. 청계천은 다시 무표정했다. 도시의 혈관은 사건을 오래 기억하지 않는다. 사람만이 기억한다. 그래서 사람의 이름이 필요하다. 그는 깊게 숨을 들이마셨다. 숨은 늘 당연하지 않았다. 오늘 살아남은 숨은 내일 약속을 만든다. 그는 마음속으로 짧게 정리했다. 적의 용기, 적의 실수, 동생의 빈틈, 오늘의 수확. 그런 단어들이 서로 뒤엉키지 않도록 조용히 차곡차곡 놓아두었다. 그의 정신은 주판알처럼 맑았다. 어느 순간 바람이 그의 목덜미를 스쳤다. 추위가 아니었다. 경고였다. 더 큰 일들이 온다. 더 많은 손들이 모여들고 더 많은 눈들이 지켜볼 것이다. 오늘의 승리를 축하하는 대신 내일의 균열을 미리 메워야 한다.
해가 뜨면 또다시 시장의 소리, 자동차의 소리, 약속의 소리가 분주하게 쏟아질 것이다. 그는 다리 난간을 떠났다. 걷는 동안 그의 그림자는 길어졌다가 줄어들었다가를 반복했다. 빛은 거짓말을 안 했다. 어떤 각도에서든 그림자는 몸을 배반하지 않았다. 그는 그 사실을 좋아했다. 배반하지 않는 것들이 여전히 세상에 있다는 사실. 몇 가지가 더 있었다. 오래된 국밥집의 수증기, 새벽의 문지방, 동생들이 거쳐간 땀냄새. 그리고 어쩌면 자신에게 던지는 약속. 목숨을 걸 만큼 큰 말은 하지 말자. 대신 지킬 수 있을 만큼 작고 단단한 말을 하자. 오늘 한 말이 내일 부끄럽지 않게 하자. 주먹은 그 말을 보호하는 마지막 수단일 뿐이니 함부로 꺼내지 말자. 도시는 결국 이름을 선택한다. 누군가의 이름을 지우고 다른 누군가의 이름을 적는다. 잉크가 마르는 동안에도 거래는 이어지고 싸움은 새로 숙성된다. 오늘의 결론은 아주 간단했다. 이 구역의 균형추는 기울었고 그 기울어진 쪽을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도로로 삼기 시작했다. 꼬마는 길을 건널 때 그쪽을 먼저 보았고 시장의 아주머니는 그쪽으로 첫 인사를 건넸다. 경찰의 지팡이는 그쪽으로 한 번 덜 흔들렸고 은행의 펜촉은 그쪽의 서명을 조금 더 매끄럽게 받아들였다. 이름이 그렇게 도시의 날씨가 된다. 누군가가 오늘의 날씨를 묻는다면 사람들은 하늘 대신 그 이름을 떠올릴 것이다. 밤이 다시 왔다. 오늘은 어제와 다르게 시작되었다. 적들은 모였고 동맹을 말했고 부채를 서로 비교했다. 종이에 적힌 숫자는 늘 진실 같지만 사람의 마음이 적은 숫자에는 함정이 많다. 그 함정을 건너는 유일한 다리는 신뢰였다. 그는 그 다리를 튼튼하게 만들려 했다. 돌을 더하고 못을 박고 시험 삼아 몇 번 건너보며 삐걱이는 곳을 찾아냈다. 사람이 먼저였고 일이 다음이었다. 사람을 잃으면 일이 무너지고 일을 잃으면 이름이 무너진다. 오늘의 그가 배운 교훈은 오래전에 알고 있던 것과 같았다. 어제 배운 것은 내일도 유효하다. 유효한 것만 남기자. 유효하지 않은 것에 시간과 피를 쓰지 말자. 창밖을 보면 전등이 깜빡이는 방들이 많았다. 깜빡임 사이의 어둠에서 사람들은 결심을 키웠다. 동생 하나는 내일의 좌판을 넓힐 결심을, 다른 하나는 어제 빚을 갚을 결심을, 또 다른 하나는 늙은 어머니의 병원비를 마련할 결심을. 그 결심들의 어깨에 그의 이름이 올라탔다. 그 이름이 무거워지기 시작했다. 무거워진 이름은 함부로 흔들리지 않는다. 대신 책임도 무겁다. 그래서 그는 오늘 밤도 잠깐 눈을 붙일 뿐 깊게 잠들지 않았다. 깊은 잠은 함정을 부른다. 얕은 잠과 날카로운 귀만이 내일을 지킨다.
이제 이야기는 막 불이 붙었다. 야인의 시대는 단순한 주먹질의 연속이 아니다. 의리와 배신, 욕망과 생존, 약속과 계산이 끊임없이 맞부딪히는 현장이다. 그 한복판에서 그는 자신의 발을 더 깊이 고정했고 동생들의 등을 더 넓게 받쳤다. 적들의 칼끝은 여전히 번뜩였지만 그의 눈빛은 더 깊어졌다. 깊어진 눈빛은 칼끝을 무디게 만든다. 언젠가 더 큰 싸움이 오겠지만 오늘은 이겼다. 내일도 이기기 위해 필요한 것은 많지 않다. 지킬 말을 지키고 갚을 것을 갚고 줄 것을 주는 것. 그렇게 간단한 것들이 도시를 바꾼다. 도시가 바뀌면 시대도 방향을 살짝 틀어준다. 다리 위 바람은 여전히 물냄새를 싣고 머물렀다. 그는 마지막으로 물결의 리듬에 귀를 기울였다. 물은 가르침을 좋아하지 않지만 늘 한 가지는 알려준다. 흐르지 않는 것들은 썩는다. 이름도 흐르지 않으면 썩는다. 그래서 그는 걸음을 뗐다. 어제보다 조금 더 앞으로, 어제보다 조금 더 조용히, 그러나 어제보다 분명하게. 그리고 마음속으로 짧게 말했다. 이제 진짜 시작이다.